아, 네, 저는 이천십일 년에 어, 프랑스 오픈 국제대회에 참가해서 에어로빅 스텝 일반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구십일 세 어르신인데요. 육십오 세부터 운동을 시작하셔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운동하고 계시고 또 여러 국, 어, 국내 대회에 출전하셔서 최고령상도 받으시고 대상도 받으시고 너무 즐겁게 운동하고 계십니다. 네, 에어로빅스는 남녀노소 누구나 운동할 수 있는, 어, 생활체육부터 전문체육까지 누구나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고 최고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
내 가슴 속에 춤추던 꿈들이 푸른 하늘 밑에서 앉아 있구나. 내 곁을 지키는 내 그림자마저도 세상에 매달린 나뭇잎과 같구나. 저 들녘에 핀 빛나는 태양이여, 너의 이름은 희망이라 했으니 구겨진 세상 속에 꿈을 꾸는 나에게 푸른 미소로 나를 웃게 해주어. 왜곡된 진실과 굴절된 이 세상도 물과 바람처럼 지나가겠지. 우리는 파란 하늘 밑에서 살고 있지만 마음이 푸르른 날은 몇 번 없었다.
바쁜 것이 행복인 줄 알았다. 그렇게 사는 것이 나를 위하는 것인 줄 알았다. 그러나 저 늙은 소나무보다도 못한 이 시대의 청춘으로 태어났기에 어디 가서 하소연할 수 있을까?
저 들녘에 핀 빛나는 태양이여, 너의 이름은 희망이라 했으니 구겨진 세상 속에 꿈을 꾸는 나에게 푸른 미소로 나를 웃게 해주어. 바람 같은 세상이 나를 흔든다 해도 행복의 가면 앞에 춤을 추지 않겠다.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는 것은 너와 나의 영혼과 너와 나의 사랑 뿐이지.